김수미의 마지막 선물. 고 김수미 배우의 마지막 작품이자 설 연휴에 전국 극장에서 개봉할 영화 귀신경찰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신현준 배우와 김영준 감독이 제작과 연출에 심혈을 기울이며 탄생시킨 이 작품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상황을 현장 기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서울 용산 CGV 시사회 현장에서는 영화 귀신경찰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갑작스러운 날벼락으로 하찮은 초능력을 얻게 된 경찰과 그의 가족이 겪는 사건들을 중심으로 한 따뜻한 가족 코미디입니다. 특히 작년 세상을 떠난 고 김수미 배우의 마지막 연기가 담겨 있어 많은 이들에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현준 배우는 어머니께서 가장 좋아하셨던 영화 맨발의 기봉이를 연상시키는 따뜻하고 유쾌한 가족 영화가 되었으면 한다는 바람으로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나리오 초고 작업부터 김수미 배우와 함께 구성했던 이 영화는 하찮은 능력을 지닌 평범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한편 김수미 배우는 극중 동네 순대국집 사장님이자 주인공인 경찰의 어머니 역을 맡으며 그녀 특유의 카리스마와 유머를 보여줬습니다. 신현준 배우는 그녀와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며 많은 분들에게 이 영화가 어머니가 주는 마지막 선물처럼 다가갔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24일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 귀신경찰은 설 연휴 동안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특별한 영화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인의 유쾌하고 특별한 웃음이 영화 속에서 어떻게 표현될지, 또 가족애를 얼마나 따뜻하게 풀어냈을지 관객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